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 블랙메사 동부를 지나서 이제 레이븐 홈으로 드디어 왔습니다. 레이븐 홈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레이븐 홈이 하프라이프2 맵에서 가장 재밌는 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가장 재밌고 가장 무섭고 가장 징그러워요. 자, 일단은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맵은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맵이에요. 얘네들, 좀비들이요. 자, 그래서 그리고 이 중력총의 위력을 체험할 수가 있는 데입니다. 바로 이곳이. 짜식! 이런 식으로 죽여주시면 돼요. 자, 이 중력총의 위력을 체험하기 위해서 보도록 하죠. 짜식! 죽어라. 짜식! 또 죽어. 자, 여기 좀비들이 참 많아요. 짜식! 너도 죽어. 땡겨서 다시 하고 여기 또 있어요, 애들. 짜식! 어디서 쏘는 거야? 자, 얘도 죽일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세 방. 자, 짜식들. 좀 무섭네. 좋았어. 자, 가도록 하죠. 자, 여기 애들이 이제 기어 나올 거예요. 저렇게. 자, 이렇게 몸을 두 동강 내주도록 합시다. 근데 몸을 두 동강 내주면은 애들이 쉽게 안 죽어요. 자, 이것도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지네요. 짜식들. 어? 자, 이거 날려줍시다. 왜 갑자기 터졌지? 자, 제가 못 봤던 그런 게 있었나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요런 식으로 이 중력총 하나면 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각 도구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자, 일로 딱 지나갑시다. 지나가려고 할 때 여기서 얘네들이 튀어나오니까 이거 한 대 날쳐주시고 도발을 해요. 죽진 않아요, 어차피. 자, 저거 맞추고 이제 가만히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방금 뭐 하나 있었는데? 어딨어? 자, 이거. 자식들. 자, 두 마리가 다 죽었죠. 지나갑시다. 이거 들고 지나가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적들이 또 있거든요. 바로 날려주고, 이거 어딨어? 이거 던져줍시다. 좋았어. 이거 먹고 먹고 이거를 스위치를 켜요. 자, 그럼 저 친구들 오다가 이제 다 죽습니다. 여기에만 있으면 돼요. 자식! 왜 안 나오는 거야? 이거나 먹어, 임마. 빠셋! 그거 뽀겠어, 임마. 빨리 와. 그러니까. 어라? 아니, 이 녀석들. 오진 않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좋았어. 자, 저 친구들을 기다리도록 하죠. 여기서. 자, 싹둑. 어우, god damn.
자, 일로 지나가도록 하죠. 야, 임마. 너 언제 나타났어? 야, 죽어라, 임마. 자, 흐야차. 자, 요런 식으로 여기 한 좀비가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밌기도 한 맵이죠. 자, 요거 터트려 줍시다. 뽕, 뽕. 안녕. 저 친구 집으로 보내줘요. 자, 그리고 다시 중력총 들고 이거 들고 다닙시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빵 던져줘요. 그리고 얘한테도 요거 던져서 죽입시다. 그리고 이거 하나 터져요. 조심해요. 오우, 쉣. 좋았어. 짜스. 자, 그러면은 일로 빨리 가서 요거를 돌려줍시다. 안녕. 친구야, 잘가. 어? 아니? 이 친구가? 굳이 상대해줄 필요 없는데 이쪽에서 그냥 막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쟤네들이 몸통만 잘리면은 저렇게 headcrab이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죽여주도록 합시다. 안녕. 야, 잡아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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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이거 왜 안 죽여줘? 죽여. 야, 이 자식.
자유를 되찾도록
건방진? 자, 그럼 여기 이제 요거. 잠깐만, 아파.
구제해야 할 또 다른 영혼인가?
안녕.
그대를 지켜보겠네.
자, 저 친구들을 보도록 하죠.
그 이상은 약속할 수 없네.
자, 저 친구는 이곳의 신부입니다. 신부예요, 저게. 진짜. 믿기지 않지만 신부님입니다. 자, 신부님에게 선물을 하나 보내주도록 하죠. 자, 너 죽고. 자, 뒤에 놈 죽고. 야, 너 왜 안 죽어? 아니? 이 친구 보게. 야, 이거나 먹어라, 임마. 자식. 너도 죽어, 임마. 자, 웬만하면은 요거는 머리 쪽에 갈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전정 이거 열면은 이렇게 불 붙어요. 그리고 스파크 빠샷 하면 이렇게 불탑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용해서 저것들을 죽일 거예요. 자, 그 전에 요거 하나 들고 갑시다. 요거를 들고 여기 집을 가면은 아주 편해져요, 일이. 자, 이거 가스 먼저 가스 밸브 잠궈줘요. 야, 임마, 너 말고 가스 밸브 임마. 가스 밸브 잠궈주고, 그럼 여기가 불이 없어지죠? 자, 그러면 이 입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좀비들이 참 많아요. 이렇게 빠세 터뜨려 줍시다. 어우, 도망가! 야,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이 다 터뜨려서 죽어요. 터져서. 자, 그리고 나중에는 이쪽 길로 가게, 이쪽 길로 돌아가는데, 자, 일단은 여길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안녕. 자, 여기서 딱 총을 이렇게 쏘셔도 됩니다. 아! Oh my god! 자, 내가 판단을 잘못했어. 자, 여기서 힐 먹고 오죠. 자, 힐 먹고, 여기 힐 아까 전에 많았거든요. 힐이나 먹고 와야겠어요. Heal, heal.
안 죽어 임마나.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이제 다시 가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도 힐이 하나 더 있네요. 자, 저거 터트려 줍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저기들을 이제 전기구이가 됐어요. 전기구이가 아니죠. 가스구이죠. 가스, 화약통을 위해서, 화약통에 의한 구이. 아차, 왜 안 올라가죠? 자식! 야, 너 진짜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좋았어. 자, 이걸 당겨줍시다. 그리고 얘를 들고 가면 굉장히 편해요. 하나라도 이렇게 들고 가면은, 왜냐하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애들이 있잖아요. 이거 다 죽은 거긴 하겠지. 아, 얘 안 죽었다. 요런 애들 잡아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잡아주고. 자식. 여기 지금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죽여줍시다. 여기는 저런 좀비들이 무조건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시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좀비들 보일 때마다 이런 식으로 다 쏴 죽여주시면 돼요. 자, 뭐 하나 있다. 저기 하나 있죠, 벌레. 이 벌레, 이거 그지 같은 벌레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앞으로도 자주 만날 텐데 저 그지 같은 벌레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게 독을 걸어요. 독을 걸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하나가 나와요. 아, 저기 있다. 쟤요. 쟤 조심하셔야 돼요. 자, 방금 봤죠? 콤바인도 한 방에 죽이는 총으로 한 방에 죽이질 못했어요. 빠샤. 두 방 맞아야 죽어요. 심지어. 자식. 저 친구 조심해야 됩니다. 독 걸어요. 근데 독 맞으면 진짜 무지하게 아파요. 어, 깜짝이야. 와우! 호이! 호이! 자식. 이거 봐요. 피통도 엄청 세갖고. 좋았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방금. 여기 한 마리 더 있죠? 와우! 좋았어. 자, 이 친구들 조심해야 됩니다. 헤드크랩은 헤드크랩인데 일반 헤드크랩이 아니에요. 달라요. 자, 덕분에 이 총알을 많이 쐈는데 이런 젠장. 저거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자, 꺼주고 여기 지나갑시다. 지나가면은 얘네들 많아요. 자, 요거 총알 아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쏴주고 그냥 여기에서 가스하고 불 태워주십시다. 화셋 기다려요. 자, 이런 식으로 통구이가 될 때까지 기다립시다. 금방 돼요, 저거. 금방 죽습니다, 애들. 자, 가스 잠궈줘요. 이제 한 명밖에 안 죽었네요. 이런 그지 같은 것들이 왜 안 나와? 죽어 그냥 임마. 자식. 에이, 진짜 시간만 끌게 만드네. 자, 지나갑시다. 여기서 올라가고 올라가요. 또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점프. 아하하하, 안녕.
다 했네, 모든 형제. 내 함정자를 마음껏 이용하게.
자, 그럼 난 일로 지나갈 거야. Oh my god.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게. 이제 뒤에 레이븐 흠에선 항상 주위를 살펴야 해.
그래. 친구, 알겠어. 자, 그러면 일로 내려가도록 하지요. 자, 이런 식으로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문짝으로 딱 들어가요. 그럼 여기에 뭐 하나 있어요? 방금 끼요 하는 거 들으셨죠? 아! 중력총인 줄 알았어. 아, 망했다. 내 유탄 아깝다. 아우, 아깝다. 내 유탄. 유탄 지금 두 마리나 날렸어요. 아우, 그지 같은. 자, 중력총을 들고 다닙시다. 요거 생활화 시켜야 돼요, 지금부터는. 자, 그럼 여기에 뭐가 없네요. 없고, 자, 여기 가면은 뭔가 있을 법도 한데? 자, 여기 나갑시다. 나가면 얘들 좀비들 많이 와요. 많이 오니까 얘를 누르면은 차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저 차를 이용해서 죽이도록 하죠. Oh my god! 오지마! 자, 얘네들한테 사실 총을 쓰는 거는 조금 사치긴 한데, 얘네들한테 쓰는 거. 지금은 뭐 그냥 때려잡아주도록 하죠. 잠깐만, 뭐 없어? 중력총으로 땡길 만한 거? 없네요. 한 개도 없어. 어떡해. 뭐가 없어요. 판때기가 있네. 자, 판때기로 두들겨 줍시다. 자, 아무리 작은 판때기라도 얘네들한테는 흉기가 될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빠샷! 죽죠. 얘 올려주고, 올리면 저거 올라갑니다. 그럼 쟤들이 저렇게 내려올 거예요. 1, 2, 자, 그림자 안에 두 마리 다 들어왔을 때 떨궈줘요. 좋았어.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 이거 내려주고 여기 올라탑니다. 그럼 이건 자동으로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자, 이 올라갔을 때 여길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올렸잖아요. 내렸다가 올렸잖아요. 일단 저 두 명을 제거하기 위해서 내린 건데, 자, 이쪽으로 올라와 주시고, 올라와 주시고.
점점 좋아지는군. 난 그리고리 신부일세.
안녕.
내 신호는 벌써.
자, 저 신부님이 참 무서워요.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여기가 아무리 재밌는 맵이긴 해도 어려운 맵들 중 하나예요. 자, 너 죽어. 하나 더 터져야 되는데? 좋았어. 어, 깜짝이야. 나 죽을 뻔했어요, 방금. 자, 방금 여기 한 마리가 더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검은 놈 소리가 났거든요? 검은 놈 소리가 났어요. 제가 봤을 때. 검은 놈 소리가 좀 달라요. 자, 너 이거 살아나, 빨리. 자, 너 잡아줘.
아하, 고들 형제군. 미안하네.
얘 좀 죽여줘.
그래도 멀쩡하잖아. 자네 걱정거리 중에는 내 존재가 아무것도 아니지.
얘 안 죽여줄 거야? 죽여줘.
왜 안 죽여줘, 임마. 아이, 이걸 죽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어이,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자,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부터 저 검은 놈들이 진짜 많아요. 검은 놈들이. 여기 바로 앞에 하나 있잖아요, 벌써부터. 자, 저거 죽여줍시다. 이렇게 뿅, 뿅. 저기 검은 놈 있죠? 쏴줘요. 파샤. 그리고 여기 headcrab 잡아주시고. 자, 저기 검은 놈들 진짜 많거든요, 저쪽에. 안녕. 자, 여기서 그냥 난사해서 죽여줍시다. 자, 여기 검은 놈들 진짜 많아요. 자, 이거 다 터뜨려줘요. 하면은 이거 빵빵빵 하면서 다 죽습니다. 빵, 빵. 저것도 죽어요. 빵. 좋았어. 여기 돌아다니는 놈들 있는데 쟤네들은 무시해줍시다. 잠깐만, 이거 안 터뜨려도 되는 거였어, 생각해보니까. 터뜨려줍시다. 여기 하나 더 있네? 아, 이런, 뭐야! 잠깐만. 생각지도 못한 그런 망할. 좋았어. 자, 그래도 진행해보도록 하죠. 올라. 땡겨서. 땡겨. Headcrab을 먼저 죽여줘야 돼요. 저것도 너무 귀찮아요. Headcrab 잡아주고, 위에서 최대한 headcrab을 많이 제거해주면 됩니다. 자, 저기 headcrab이 안 보이죠, 지금은? 좋았어. Headcrab이 안 보여요. 자, 저거 땡겨줍시다. 땡겨. 파이어! 죽었고, 저것도 땡겨줘요. 땡겨! 저기 있죠? 돌아다니죠? 죽었고. 어디서 좀비 소리가 하나 더 나는데? 없어요, 이제는. 자, 여기 가면은 이제 요 health pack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부시긴 부셨는데, 자, 저기 좀비 돌아다니죠? 자, 이런 거 볼 때마다 그냥 이렇게 하나 주워가지고 날려주시면 돼요. 간단해요. 자, 그리고 이쪽을 가면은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신 다음에 저기에 또 headcrab, 아니 좀비들 보이죠? 자, 저 좀비는 솔직히 무시해도 됩니다.
그들이 미쳤다고 해도
지금부터 갈 때는 여기에요.
당신이 나의 조력자이며 나의 힘이.
자, 여길로 수류탄 남겨줘요. 방금 여기 좀비 하나 이거 있었죠? 뽕. 제가 알기로 하나를 더 날려줘야 될 텐데 아닌가? 없네요. 자식 죽었네. 한 방에 죽었어. 자, 먹고 이쪽으로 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 좀비 기어 나오죠?
빠라바빠빠빠빠 죽여주고 이쪽으로 치워주고 가면은 되겠습니다. 자, 쉽죠? 자, 여기가 이제 제일 재밌는 데인데요. 자, 이걸 들고 던지면 됩니다. 오는 대로 그냥 던지면 빠라 하면서 다 죽어요. 하나 더. 어딨어? 아무거나 좀 잡아보자. 없네요, 뭐가. 자, 이걸로 잡죠. 이거 말고 요거. 자, 요걸 잡아서 던지죠. 저리가 임마. 저리가. 자, 요 친구 또 왔네요. 자, 여기 선물 받겠다고 많이 와요, 사람들이. 와우! 자, 요거 받고, 자, 요 페인트 통으로도 죽일 수 있어요. 요렇게. 잠깐만, 왜 안 죽어? 헤이! 됐어. 나무로 두들겨 패줍시다. 페인트 통으로 안 죽으면. 자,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죽었죠? 빠바빠 하면서. 이게 아까 그 한 방에 죽은 거예요. 자, 요거 하나씩 들고 다니면 되겠습니다. 아주 쓸만해요. 자, 그러면은 레이븐 홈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이에요. 자, 그럼 레이븐 홈 파트 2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